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명덕여고를 졸업하고 원광대학교 한의대에 입학하게 된 배시현입니다. 먼저 제가 진선쌤에게 배우게 된 계기는 반에서 친구들이 진선쌤 책을 많이 가지고 있기도 했고, 제가 목동 쪽에서 와서 여기 학원을 아예 몰라서 그 전에 약 4개의 학원을 다니면서 힘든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진선쌤이랑 하면서부터는 꾸준하게 영어 1등급이 나왔고 또 수능에서도 1등급을 맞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진선쌤의 장점은 우선 주 2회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한 번 할 때마다 시험을 치기 때문에 연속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클리닉도 해야 해서 매주 영어 테스트를 쳐서 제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기에 용이했습니다. 보통 다른 학원을 다녀보면 일주일에 한 번 가고 또 그 한 번이 3시간이 넘는 경우가 많아서 그 시간 동안 계속 집중하기도 어렵고 한 번 나갈 때 지문을 20개 이상 나가기 때문에 그 다음 주에 올 때까지 선명도가 너무 떨어지고 혼자 공부하기가 굉장히 벅찹니다. 그런데 진선쌤은 한 번 할 때 적당한 지문량으로 수업하셔서 잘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명덕여고가 시험 범위가 정말 많아서 다른 학원은 어려운 지문 위주로만 하는데 진선쌤은 쉬운 지문 하나도 놓치지 않고 모든 지문을 꼼꼼히 해주셨습니다. 또 저희 학교 특징이 그냥 지문을 많이 보고 외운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지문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흐름을 파악하지 못하면 못 푸는 서술형 문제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런 문제들이 고득점을 위해서 반드시 맞춰줘야 하는 문제들입니다. 진선쌤이랑 수업하면서 그런 어려운 문제들이 모두 해결되었습니다. 특히 전체적인 내용만 안다고 되는 게 아니라 모고 지문에는 비유적인 표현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 이러한 표현을 원래는 혼자 힘들게 알아냈었는데 진선쌤은 수업할 때부터 그걸 알려주시니까 공부 시간도 훨씬 줄어들었습니다. 진선쌤과 공부를 하면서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을 확실히 알고 계신다고 느꼈습니다. 수업 이해도 되게 잘 되고 숙제도 효율적으로 내주십니다. 제일 좋았던 점은 직접 제작하시는 서술형 대비 프린트입니다. 이 프린트가 제가 세네 번, 많게는 네다섯 번까지 쓰면서 서술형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도움이 정말 많이 되었습니다. 이걸 이렇게 많이 써보게 되면 영어 시험 보기 전에 자신감이 달라져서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말을 잘 들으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비 고1에게 해주고 싶은 말인데 너무 무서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힘든 과정이지만 할만하고 또 제발 1학년 내신을 고득점 맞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1학년 내신으로 3년 내내 먹고 살았기 때문에 처음에 들어가면 다들 어리버리하고 열심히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이때 열심히 해주신다면 정말 효율이 좋습니다.
영어를 다들 너무 잘하기 때문에 경쟁이 정말 치열하니까 열심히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한 문장 한 문장 소중히 공부하자를 항상 머릿속에 되뇌었습니다. 선행 많이 안 해왔다고 걱정하거나 이걸 핑계로 삼지 말고 주위에 고등학교 와서 공부해도 잘하는 친구들 정말 많았습니다. 지금부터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게 정말 가장 중요합니다. 모의고사 공부도 틈틈이 방학 때 해주셨으면 좋겠고 수시 학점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명덕여고 영어 김진선 선생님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